저는 이제 여기 보이는 대로 뭐 이런 활동들을 했던 것 같아요. 항상 이제 캠페인의 마지막 단에는 임직원들 대상으로 뭔가 그들을 위한 마케팅 캠페인을 했었습니다. 여기 찜이라고 불리는 이 스티커 이런 거 보이시죠? 이게 뭐냐면, 네, 제가 이제 전 회사에 있었을 때 담당했던 캠페인이 이 찜이라는 캠페인이었습니다. 이 제주항공 찜이라는 캠페인이었는데 초특가 할인 프로모션이에요. 그래서 예전에 정말 이 여행 성수기 때, 여행 황금기 때, 여러분들 맨날 막 해외여행 다니고 그럴 때 이제 이 찜이라는 프로모션을 통해서 사람들이 항공권을 뭐 이제 1,000원, 막 2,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초특가 프로모션이었는데요. 이 찜이라는 게 뭐 많은 사람들이 또 알고 있는 프로모션이기도 했지만요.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프로모션이긴 했지만, 사실 <laughs> 중요한 게 저희가 깜짝 놀랐던 게 제주항공에서 가장 큰 프로모션이었거든요. 프로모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찜이 뭔지도 모르는 분도 되게 많았어요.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내 업무가 남들은 모른다니까요. 그래서 간단하게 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 사내 게시판에다가 우리 찜이라는 이벤트를 해요 라고 하면은 이들도 고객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단 말이에요. 재미없으면은 내부 고객도 관심이 없어요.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, 이 찜으로 마음을 전하세요라는 이제 내부 고객 대상 이제 캠페인을 했어요. 해서 특가 프로모션의 이름이 이제 찜이지만, 그와 또 이제 찜이라는 거를 보통 이제 사람 마음을 뭐 찜하다, 내가 너 찜했어 라는 말로도 많이 쓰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찜이라는 이제 스티커들을 전 사원에게 하나씩 이제 나눠줬어요. 뭐 라운지나 이제 사내 카페나 이런 데다 이제 비치를 해놓은 다음에 이 찜이라는 스티커를 다 가져갈 수 있게 이제 유도를 했고요. 그 찜이라는 거를 뭐 빵이라든지 뭐 커피라든지 뭐 간식이라든지 이걸 이제 붙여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마음을 전하는, 내가 평소에 고마웠던 동료들에게 찜 스티커를 붙여서 나눠주는 그런 캠페인을 했었습니다. 이 캠페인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 찜 스티커가 붙은 뭐 간식들을 서로 이제 나눠 가졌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나눠 가지면서 이게 찜이 뭐야? 이게 뭐야? 이런 거 왜 해? 라고 하면서 이제 관심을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이제 찜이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막 홍보를 한다, 우리가 이런 거 해요 라고 홍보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재미를 줄 수 있는, 서로 서로 재미를 줄 수 있는 이런 내부 캠페인을 이제 기획을 함으로써 내부 바이럴을 또 하게 되었죠. 그래서 이 찜이라는 캠페인이 이제 내부 임직원들 사이에서도 아, 몇 월 며칠에 하는구나. 또 그들이 또 이제 자연 바이럴을 할 수 있게 다른 사람들에게, 뭐 우리 가족들에게 혹은 뭐 내 친구들에게 몇 월 며칠에 이 찜이라는 프로모션이 해 라고 또 자연 바이럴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유도를 했던 이벤트를 또 진행을 했던 경험이 있었고요. 이런 부분들이 내부 고객 대상으로 마케팅을 마케팅하는 그런 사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